물고기네, 물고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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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뻐? 응. 됐다. 어, 들어갔어.
헷갈렸다 지금.
뭐라고?
엄마인 줄 알고.
엄마 안아줘?
루이 저기 갈까? 루이 저거 보러 갈까?
루이야 저거 보러 고맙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루이 엄마인 줄.
아, 출발 출발 출발. 우와. 우와.
우와, 이게 움직인다.
우와, 진짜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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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웃는 것 좀 봐. 아이고 기분 좋아. 아이고 재밌. 오. 재밌나 봐. 또 할까? 또 할까? 그래, 또 할까? 또 할까?
여기 봐봐. 여기 여기 여기.
와. 까꿍 까꿍. 루이, 루이 어디 있지? 루이 어디 있지? 까꿍. <laughs> 루이 어디 있지? 루이 어디 있지? 루이 어디 있지? 까꿍. 루이야. 흔들 흔들 흔들어 신나게 흔들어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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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 이 재밌다.
루이야. 우와. 아빠? 아빠 어딨어? 아빠? 루이 어디? 루이 잡으러 간다. 루이 잡으러 간다. 잡았다. 루이 잡으러 간다. 누가 누가 머리를 엄마가 밀어. 네. 안녕. 이거 뭐야? 기차. 기차. 칙칙폭폭 칙칙폭폭 기차. 오, 만지면 안 돼. 공룡 온다. 공룡 온다. 응.
졸았다.
졸았어? 조금 무섭지?
뭐? 저 들어간다.
어, 어, 조심. 김루희, 너 사진 찍는 스팟을 아는구나. 안녕, 빠빠해, 빠빠이. 김루희. <laughs> 부릉부릉.
내려.
내려? 내려?
내려.
싫대, 싫대.
응.
안 내려? 이제 내려.
어, 그 열려? 안 열리지.
이제 내려. 오빠들도 탄대.
진짜.
우와.
우와.
우와. 우와. 근데 별로 안 무서워하네?
안 무서워.
어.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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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이거는? 아빠? 이거는? 아빠? 이거는? 아빠? 이거는? 아빠? 이거는? 재야. 이거는? 바. 이거는? 응, 다 아빠야? 누구야? 채. 원숭이. 이거는? 오. 그럼 이거는? 오, 사자. 이거는? 끼, 호랑 코끼리. 이거는? 멍멍이, 멍멍이, 멍멍이 배고프대. 멍멍이, 멍멍이 배고프대.
아, 멍멍이 노는 거 찍어서.
자기 찍는 거 알아.
어. 어, 거지두릅인데? 왜?
핸드폰 달래.
자, 자. 됐지? 어린이집 갈 사람, 엄마 사랑하는 사람, 아빠 사랑하는 사람, 할머니 사랑하는 사람, 할아버지 사랑하는 사람, 고모 사랑하는 사람, 이모 사랑하는 사람. 어머, 이모?
이모?
이모 해봐, 이모. 김루이. 어린이집 갈 사람. 아빠 해봐, 아빠. 아빠. 엄마 해봐, 엄마. 아빠. 엄마 해봐, 엄마. 아빠. 엄마 해봐, 엄마. 아빠. 엄마 해봐, 엄마. 루이 엄마. 루이, 루이. 어린이집 갈 사람. 아! 엄마 사랑하는 사람. 아! 아빠 사랑하는 사람. 아빠 사랑하는 사람. 아빠 사랑하는 사람. 아빠 사랑하는 사람. 싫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재밌어. 아이고 예뻐. 어머머머.
계속 엄마한테 와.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 예뻐. 루이야 엄마 봐. 엄마한테 와봐. 어, 어머머. 루이야. 아이고.
됐습니다.
네, 좋아요. 갈아입으면 될 것 같아요.
은정아, 저 바르지 말고 닦아내 그냥.
응. 알겠다.